그러니 이제 우리는 아이들을 참인간 만들라고 노력하시면 되죠. 참인간은 옛날에 우리가 먹고 사는 게 없어가지고 싸움하지 않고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런 참인간이 아니고 네가 본래 타고난 너를 찾아라, 즉 자아를 찾으라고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참인간은 자아를 찾아가도록 하는 거다. 자아를 찾아간다는 얘기는 자신의 특성이나 잠재력을 믿게끔 아이들한테 끊임없이 격려를 해주는 거죠. 그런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자기가 굉장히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존감이 생기겠죠. 그렇죠? 아이들한테 자존감을 키워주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옆에서 뭐 한다고 해서 걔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자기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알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타고난 인간의 잠재 역량을 부모님들도 믿고 아이들한테 그거를 인식시켜주는 거 이상이 아니다. 그러면 이런 자존감을 갖는 아이들은 주변에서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고 그러든 신경을 안 써요. 그러죠? 다른 사람이 너는 못났어, 너는 뭘 못해, 그래도 사-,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건 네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지 나는 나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자존감이 자, 자동적으로 생겨나는 거지. 그리고 이런 자존감을 가진 아이들은 자기가 타고난 역량은 내가 생각해서 실천을 하고 그럼으로써 여기서 발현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요? 주도적으로 행동하죠. 주도적으로. 왜? 내가 굉장히 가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건 가만 놔둬서는 안 되는 거고 지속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발현함으로 해서 가치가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행동하려고 그렇게 애쓰죠. 그러면 공부도 어때요? 주도적으로 하려고 그래야 잘하는 거거든요. 그게 지식 공부든 생각하는 공부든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공부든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 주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이들한테 네가 어떤 존재인지, 네가 타고난 그 역량은 어떻게 발현이 되는 건지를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발현이 되면 그게 바로 디지털 사회의 경쟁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얘들이 학교 다닐 때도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진학을 할 때도, 회사 다닐 때도, 결혼할 때도 부모한테 의존 안 하죠. 서로 다른 자아가 만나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는 창의적인 잠재 역량을 가지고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부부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다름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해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다투는 게 아니고 서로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더 행복해지려고 만났다라면 이 다름을 어떻게 조화시킬지 생각을 하는 거죠. 생각을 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창의적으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창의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싸움 안 하죠. 날이 갈수록 어때요? 날이 갈수록. 왜냐면 아까 명품 인재는 날이 갈수록 가치를 더한다고 그랬잖아요. 왜 가치를 더해요? 생각을 해가면서 자기 자신의 잠재해 있는 역량을 자꾸만 끌어내니까. 그러니까 부부라면 연애 때는 전혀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돌들 아니에요. 그죠? 근데 둘이 부딪히면서 자꾸만 다듬어가면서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아주 보기 좋은 한 쌍의 돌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만 지혜로워지니 연애 때보다 나이가 들수록 부부관계가 더 좋고 사랑스러운 관계로 머물러야 그게 사람처럼 사는 거죠. 내가 사람이라면 창의적이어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인간다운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자꾸만 자아를 찾아라. 본래 인간의 모습을 찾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요새 애들 그 버릇없다, 인성을 걱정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죠? 인성이라는 것은 인간이 본래 가지고 태어난 자신의 특성에 대한 자각 이상이 아니다. 이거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칼융이라는 아주 훌륭한 심리학자가 얘기를 한 건데, 무슨 의미냐면 인성이라도, 인성이라는 것도 아까 우리 얘기한 잠재 역량처럼 다 타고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인성이 좋게 발현되기도 하고 나쁘게 발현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요새 애들이 인성이 문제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 인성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그런 환경, 올바른 가르침을 주지 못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는 이제 공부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얻었잖아요. 선진국을 따라가면서 공부해서 어떤 것을 얻어냈는데 사실 인성이라는 거 학교에서 가르치고 뭐하고 한다고 해서 아이들의 인성이 올바로 그렇게 가겠냐. 기대만큼 성과가 안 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 우리 어른들이 아, 우리 잘못했구나. 잘못했구나. 반성을 하고 행동을 바꾸면 되죠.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우리 어른들이 행동거지 하나하나를 바꾸면 아이들 인성 그냥 싹 올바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힘들게 자꾸만 공부하고 뭐하고 해서 그거 학원 가서 공부한다고 인성 바뀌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간단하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녀 교육으로 고민도 많이 하고 힘들어 왔다라면 그 지금 문제점이 대부분 어디서 생긴 것 같아요? 주입식 교육으로 자라난 우리가 창의적 역량을 중시하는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을 생각도 없이 내 방식으로 끌어온 잘못이 더 큰 거죠. 물론 우리 사회제도가 바뀌고 학교가 그 제도를 이끌어가면 좋겠지만 그렇게 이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안타까움은 있지만 가정에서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더 중심을 잡고 아이들을 그렇게 유도를 해줘야 나중에 세월이 흘렀을 때 후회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자, 이제 우리 자녀들 교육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되겠다. 아마 생각이 좀 나실 겁니다. 아, 이제는 자아실현의 행복한 삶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아이의 능력이 배양되도록 해야 되겠다. 자녀교육 전략이라는 것은 아이들이 진정으로 자아를 찾고 주변에 남 따라가면서 일 등 일 등이 아니고 옛날에는 우리 한 줄로 와서 일 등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삼백육십 도 각자의 삶을 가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각자의 삶을 가도록 아이들을 격려해 줘라. 사실은 아이들이 보여주는 반응이나 이런 건 뭐예요? 아이들이 자기 나름대로 삶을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들이 거꾸로 그 좋은 거를 끌어내리잖아요. 그렇죠? 그것만 해도 자녀교육 전략은 오십 퍼센트 이상 성공한 거죠.